뭔가 배우고 있다고요? 그런데 좀처럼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요? 늘긴 느는데 나보다 늦게 시작한 동석이가 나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아 배가 아프다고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인간은 평생 학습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십이 년 학교 공부를 마치면 대학에서 전공 공부를 시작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직장에서 업무를, 업무를 좀 배웠다 싶으면 승진하려, 이직하려, 자격증이니 영어 공부니 배움에는 끝이 없죠. 하다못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려고만 해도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기에 또 새로운 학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아이고 지친다 지쳐. 그런데 만약에 이 배우는 과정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가성비 있게 만드는 원리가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원리를 한번 익혀놓고 뭐든 배울 때 써먹는다면 너무 좋지 않겠어요? 네, 그런 방법이 있다고 주장하는 책이 있습니다. 바로 박문호 박사님이 인생책이라고 추천한 책, 절판된 지 십 년도 넘었는데 다시 출간되어 베스트셀러에 등극한 책, 일류의 조건입니다. 자, 각설하고 뭘 배우든 간에 써먹는 가성비 쩌는 숙달의 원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출발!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숙달의 보편적 원리란 기본기를 다져주는 세 가지 힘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는 것이다. 이 책의 한 줄 요약입니다. 그럼 일단 기본기를 다져주는 세 가지 힘이 뭔지 알아봐야겠죠? 한번 알아봅시다. 첫째, 훔치는 힘. 기술을 훔치는 힘은 암묵지를 본인의 의식으로 자체 해석하여 형식지로 발현하고 이를 다시 자기 안에 스며들게 하는 힘을 말한다. 암묵지? 형식지? 뭔 소린지 모르겠다고요? 다음 사례를 들어보시죠. 파나소닉의 전신 마쓰시타 전기가 홈 베이커리 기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완성된 기기로 만든 빵과 맛집의 빵은 차이가 크게 났죠. 그래서 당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던 다나카 무베이라는 사원이 오사카에서 가장 맛있다는 빵집의 기술자를 찾아가 비법을 전수받게 됩니다. 하지만 맛집의 빵 기술자는 맛있는 빵을 만드는 데에는 탁월했지만 정작 본인의 기술을 언어로 표현하는 데에는 매우 서툴렀습니다. 이게 바로 암묵지입니다. 개인의 기술이나 경험 속에 숨어있지만 말과 글로 표현할 수 없는 지식이나 능력, 즉 수많은 경험을 통해 감으로 익힌 기술이죠. 할머니의 손맛처럼 말이죠. 다나카는 그 암묵지를 철저히 연구한 끝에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단어로 개념화하여 회사 엔지니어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다나카가 전달해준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그 동작을 기계적으로 가능하게 만들었고 결국 맛집 기술자의 빵 맛을 구현할 수 있었죠. 비틀어 늘어뜨리기라는 형식적 표현을 통해 한 개인의 암묵지, 즉 감이 표면으로 부상하여 측정할 수 있고 언제든 실현 가능한 현실이 된 것입니다. 결국 기술을 훔치는 비법이란 롤모델이 오랜 경험을 통해 얻은 본질을 분해하고 체계화하여 언어와 숫자로 표현할 수 있게 만든 다음 그 표현을 통해 반복 연습하여 다시 내 몸에 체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배우고자 하는 기술을 관찰하고 또 관찰해 봅시다. 그 속에 숨은 본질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정리하면 무엇을 반복 연습해야 할지 보일 겁니다. 둘째, 요약하는 힘. 다음은 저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은 요약하는 힘입니다.
요약하는 힘이란 팔십 퍼센트 이상의 가치를 지닌 핵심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습관이라고 합니다. 이 능력을 위해 저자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이 대 팔 공식입니다. 이 대 팔 공식은 책을 읽을 때 책의 이십 퍼센트를 읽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유추하는 능력입니다. 이거 그냥 뇌피셜로 지어내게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의문이 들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자는 그렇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소설은 예외일 수 있지만 책에는 보통 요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책을 훑어보며 중요한 키워드와 질문을 적절하게 설정한 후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는 이십 퍼센트를 읽는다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꽤 정확하게 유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책은 이 부분만 제대로 읽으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읽은 것과 마찬가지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핵심적인 이십 퍼센트를 발췌하는 능력이죠. 두 번째는 관심으로 이루어진 자석 만들기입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책을 펼치고 읽어나가면 온갖 내용들이 머릿속을 날아다닙니다. 반면 책을 집어들고 일, 이 분 정도 제목과 목차, 후기를 살펴보며 이 책에서 얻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를 먼저 정했다면 읽으면서 중요 내용들이 자석에 끌리듯 책에서 얻어야 할 목표에 달라붙어 정리되죠. 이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면 요약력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 두 가지를 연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저자가 대학교 수업에서 자주 적용하는 방법인 순간 다독술입니다. 우선 학생 열 명 정도를 동그랗게 앉힌 다음 중앙에 가득 쌓아둔 책들 속에서 자신이 가장 관심 가는 분야의 책, 단 접해본 적이 없는 책을 고르게 한다. 그리고 삼 분 동안 자신이 선택한 책을 훑어본 후 돌아가면서 그 책의 요지를 발표하는 것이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겨우 삼 분 안에 책 한 권의 요지를 파악하라는 것이 무리한 주문일 수도 있다. 하지만 막상 강의 시간에 이 과제를 내보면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책의 요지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학생이 있다. 즉, 불가능한 기술은 아니라는 뜻이다. 처음에는 초조한 마음만 가득한 채 갈피를 잡지 못하던 학생도 다른 학생의 요령이나 비법을 듣고 연습하다 보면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을 훌륭히 활용하는 기술을 터득한다. 셋째, 추진하는 힘. 추진하는 힘은 말 그대로 단기간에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힘을 의미합니다. 사이토 다카시는 훔치는 힘과 요약하는 힘을 추진하는 힘을 통해 강력하게 실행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당연히 추진해야지. 당연한 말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사이토 다카시가 말하는 추진하는 힘은 지식을 적극적으로 훔치고 핵심 정보를 간결하게 요약하는 이 두 가지 능력을 항상 의식하며 실행하는 추진력입니다. 훔치는 능력과 요약하는 능력이 전제되어야 가장 효율적으로 숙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기본기를 다져주는 세 가지 힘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할 차례입니다. 사람들에게는 각자만의 개성이 있습니다. 신체적인 특성, 취향, 사고방식 등등등. 그래서 훔치고 요약한 기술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미묘한 변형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이 미묘한 변형을 항상 의식하고 연구해 두지 않으면 원하는 기술을 익히는데 걸림돌이 됩니다. 반면 나의 차이점에 의한 미묘한 변형을 인지하고 연구해 연습에 적용한다면 익히는 기술에 나의 개성이 첨가되어 새로운 스타일로 탄생합니다. 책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만약 어떤 목적 의식도 없이 무조건 타인의 기술을 흉내만 낸다면 수박 겉핥기에 머물고 만다. 기술을 습득하는 기본 원리는 마치 양복 디자인과 같다. 실제로 옷을 만들 때 각자의 체형에 맞게 디테일을 조정하는 것처럼 기술을 습득할 때도 기본에 충실하되 상황에 맞게 변형하고 조절하는 과정이 원활할 때 최대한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여기까지 숙달의 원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구체적인 이 방법론 밑에 동경하는 마음이 깔려 있어야 진짜 숙달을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동경하는 마음이 없다면 잘하고자 하는 의지가 피어나지 않습니다. 무언가에 능숙해지는 즐거움 자체를 경험할 수 없죠. 데즈카 오사무를 동경한 우라사와 나오키가 우주소년 아톰을 리메이크하여 플루토라는 걸작을 만들어낸 것처럼 동경하는 마음이 뿌리를 내리면 숙달의 경지에 이르고자 하는 의욕이 자연스럽게 솟아오릅니다. 다시 말해 동경과 의지의 크기가 곧 그 사람이 가진 그릇의 크기를 결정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내가 뭔가 되고 싶은 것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내가 뭔가 간절히 원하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뭘 훔치든 요약하든 추진하든 할 것 아니겠어요? 그래야 훔치고 요약한 기술을 체화하고 나만의 스타일로 만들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은 숙달의 원리를 실천하기에 앞서 이 질문을 나에게 던져봅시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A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